민생은 파탄 지경이고 예고된 집단 휴진에 치료를 받아야 할 환자들이 시위에 나섰습니다. 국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대통령은 명분 없는 해외 순방을 갔습니다. 서른일곱 건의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자랑할 때가 아닙니다. 게다가 이번 해외 순방의 주인공은 영업사원 일 호가 아니라 아닙니다. 디올백 대신에 에코백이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에코백으로 디올백을 덮을 수 없습니다. Bye bye 플라스틱이라고요? 국민은 bye bye 대통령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정말 삼 년 너무 깁니다. 예, 당대표 조국입니다. 내일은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십사 주년입니다. 오십 년 만에 처음 만난 남북의 지도자가 포옹을 하던 그 감격스러운 장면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한반도 평화와 협력의 가장 튼튼한 발판입니다. 분단 국가인 우리에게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은 지난 역사가 아닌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남북 간에는 대화가 사라지고 오직 대결과 공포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대북 기조는 오로지 즉강끝, 즉시 강력히 끝까지 응징하겠다는 말뿐입니다. 오직 파멸과 대결뿐입니다. 남북한의 오물풍선도 확성기 방송도 당장 멈춰야 합니다. 표현의 자유라고 주장하지만 얼토당토 않습니다. 칼날에 욕을 새겨 던지는 행위를 표현의 자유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 위헌 판결은 법을 동원해 민간의 전단 살포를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게 과도하다는 처벌의 과잉을 지적한 것이었습니다. 대북 전단 살포 정당성을 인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십사 년 전 어렵게 약속한 한반도 평화와 완전한 비핵화, 한민족의 공동 번영을 위한 맹세를 양측 모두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소한 오해가 돌이킬 수 없는 사태로 번지지 않도록 남북한은 즉각 대화 채널을 가동해야 합니다. 정부는 언론에 알리는 것이 북한에 알리는 것이라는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는 이제 그만하시길 바랍니다. 국회도 당장 관련 상임위를 열어 더 이상 남북 간의 갈등이 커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시, 시급한 것은 남북 문제만이 아닙니다. 민생은 파탄 지경이고 예고된 집단 휴진에 치료를 받아야 할 환자들이 시위에 나섰습니다. 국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대통령은 명분 없는 해외 순방을 갔습니다. 서른일곱 건의 엠오유를 체결했다고 자랑할 때가 아닙니다. 게다가 이번 해외 순방의 주인공은 영업사원 일 호가 아니라 아닙니다. 디올백 대신에 에코백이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김건희 씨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을 반년 가까이 조사한 권익위원회가 위반 사항이 없다는 결론을 순방 당일 기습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린 유철환 위원장은 윤 대통령의 법대 동기, 정승윤 부위원장은 대선 캠프와 대통령 인수위 출신입니다. 권력의 시녀로 전락한 권익위원회에 대해서는 더 이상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검찰과 여당 국회의원들도 모자라 이제 공직자의 부패를 막아 국민의 권익을 지키는 공공기관, 공공기관까지 용산의 호위무사를 자처했습니다. 에코백으로 디올백을 덮을 수 없습니다. Bye bye 플라스틱이라고요? 국민은 bye bye 대통령이라고 하고 싶습니다. 정말 삼 년은 너무 깁니다.